네, 아침마다 이렇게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저는 구남친이고요. 네. 일단 오늘 좀 얘기할 주제는 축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왜냐면 오늘 축가를 부르러 가기 때문이죠. 네. 일요일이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형인데, 이제 40 넘어서 결혼을 한 형입니다. 네. 그래서 축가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좀 하고 싶냐. 축가를 아마 불러보신 분도 계시고 부를 분도 계시고 이렇게 있으실 것 같은데, 간단한 꿀팁 이런 것도 좀 알려드리고, 또 어떤 마음가짐이나 준비하는 방법 이런 것도 대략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도 이제 지금 시간이 7시네, 7시인데 이렇게 매일 아침 7시 아니 6시 반 이때쯤에 좀 영상을 찍고, 약간 일기 느낌이죠. 그래서 밤에 저는 혼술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침에 일기를 찍고 그리고 이제 일을 하러 가는 그런 느낌으로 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축가를 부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옛날에 뮤지컬 했었거든요. 물론 아마추어 동호회긴 하지만 그때 이제 만났던 인연들과 같이 이제 노래를 부르는 건데, 그래서 혼자 부르는 건 아니에요. 오늘은 혼자 부르는 건 아니고 이제 다 같이 부르는 겁니다. 오늘 부르는 인원이 8명이었나? 맞을 거예요. 여자 4명에 남자 6명이었나? 아무튼 성부를 좀 나눠가지고 이렇게 남자 같은 경우는 테너 베이스로 나눴을 거고요. 여자는 알토 소프라노 보통 이렇게 나눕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부를 곡은 이제 Can't Help Falling in Love라는 노래인데, 뮤지컬 All Shook Up, 그러니까 누구지? 엘비스 프레슬리 노래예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고, 아무튼 곡을 부르는데, 그래서 사실은 여러 명이서 부르는 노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렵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내가 민폐가 안 되려고 연습 같은 것도 하긴 하지만 어쨌거나 내가 민폐가 될 수 있잖아요. 물론 혼자 불러도 민폐가 되지만 못 부르면 어쨌거나 그렇기 때문에 다 같이 부르니까 또 긴장도 덜하고 이런 게 좀 있기 때문에 썩 좀 어렵진 않습니다. 대신에 이제 요거에서 좀 많이 좀 혼자 부르는 거랑 차이점은 뭐냐면은, 이제 아무래도 화음이 좀 들어가요. 이게 좀 그 화음이 쉽지 않다. 네. 보통 화음을 하면 제 경험상 저도 많이 엄청 작품을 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솔직히 테너는 음이 높아서 어렵고 베이스는 남자 입장에서 베이스는 음이 이상해서 어렵다. <laughs> 쉬운 게 없어요. 예, 노래는 쉬운 게 없는 것 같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습하면 충분히 가능하니까. 예, 아무튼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오늘 테너를 맡았습니다. 다음 이제 또 9월 17일 달쯤에 또 축가가 있는데 그때는 이제 또 베이스를 합니다. 하여튼 재밌어요, 되게. 그래서 축가를 또 준비를 하면서 여러 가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축가를 하러 가는데 뭐라고 하지? 청첩장이 아니라 축비? 뭐라고 하지? 그거를 갑자기? 경조사비? 그래요. 축의금. <laughs> 축의금을 내야 하냐. 이거 머리가 좀 이제 자고 일어나자마자 찍는 거라서 아무튼 축의금을 내야 되냐 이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축의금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내가 진짜 제가 말했잖아요. 약간 좀 좋아하는 형이 결혼식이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축의금을 내는 게 당연히 맞고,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저희 뮤지컬 동호회 같은 경우가 좀 가끔 의뢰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엄청 동떨어진 지인은 아니고, 예를 들어서 우리 극단의 가족분들, 동생이나 누나, 언니, 이런 분들이 결혼하는 경우에는 그때는 이제 축의금을 안 냅니다. 저는 안 내요. 안 내고 저희 그냥 바로 좀 직계 친구, 직계 아는 분이랄까 이런 분들은 냅니다. 그래서 참고하셔서 이렇게 축의금도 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실은 그런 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다 좋아하고 그런 형들이고 그런 누나들이 있고 동생들이니까 내는 거지. 개인적으로 축의금은 그런 말 많잖아요. 내가 이렇게 좀 돈 버는 한에서 낸다? 이런 말이 있는데 사실은 그것도 맞아요. 맞는데 진짜 마음에 대해서 좀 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학생들은 못 내니까 다 이해를 해주시잖아요. 거꾸로 얘기하면은 내가 직장인이지만 진짜 힘든 상황이야. 또는 사업 중인데 힘든 상황이야. 그러면 이렇게 밥값은 내야지. 솔직히 5만 원은 내야지. 솔직히 말해서 5만 원은 내고 요즘 같은 세상에는 또 5만 원짜리가 있으니까.
5만 원을 내고 따로 연락을 하는 거죠. 아, 너무 좀 축하하고 싶은 마음에 갔는데 또 식사를 안 할 수가 없었다. 정말 약소하지만 좀 그래도 내가 상황이 좀 안 좋아서 이런 걸 내니 너무 축하한다. 다음에 내가 좀 상황이 괜찮아지면은 집들이 할 때 불러줘라. 그때 내가 양손 두둑하게 가겠다. 이런 멘트라든가 이렇게 카톡 같은 거라도 짧게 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자존심 그런 것 때문에 못한다는 분도 계실 수 있겠지만 얼마나 좋습니까? 네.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 조금 돈이 없는 분들은 이렇게 의사 표시만 하고 카톡이라도 하나 남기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축가를 오늘 부르러 가는데 이제 제 친구들 중에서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무대를 원래 쓰니까 많이 상관없는데, 상관없지 않아요. 저 긴장은 돼요. 이상하게 제가 이제 본업이 강사잖아요. 강사를 하는데 강의할 때나 이럴 때는 사회 보거나 이럴 때는 전혀 긴장이 안 돼요. 물론 조금은 됩니다. 조금은 돼요. 근데 그 어떤 그런 긴장의 그런 정도가 축가 부를 땐 너무 심한 것 같아. 예. 그래서 긴장을 안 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물리적인 방법이 있겠죠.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청심환이라고 하나, 그거로 좀 마시는 것 같아요. 근데 좀 낫대요. 이게 파란약 효과라고 하나? 예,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나? 아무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좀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안 먹습니다. 안 먹는 이유가 있는데, 왜냐면 그게 먹게 되면 버릇될까봐. 난 무대에 좀 평생 좀 서야 될 그런 사람인데 먹게 되는 순간부터 조금 내성이 생길 수도 있고 하나의 루틴으로 작용할 수 있겠지만 저는 별로 선호하진 않아요. 네. 아무튼 그런 친구도 있었어. 옛날에 무슨 정신 관련된 약이었었는데 그걸 어떻게 얻어가지고 먹게 되면 실제로 이제 제가 아는 동생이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그걸 했었어요. 그러니까 예대 입시를 봤었는데 그때 너무 긴장이 된다고 하길래 그 정신과를 찾아가서 상담을 이래저래 받고 좀 긴장을 완화할 수 있는 그런 약을 먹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정말로 너무 긴장이 돼서 미쳐버릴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곳에서 약을 사는 것도 추천은 아니지만 방법이 있다, 이 정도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하는 방법은 사실 저는 조금 일반인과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왜냐면 무대를 워낙 쓰니까 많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긴장을 푸는 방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실제 이것도 물리적인 방법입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 손을 얹고 이렇게 하면 여기 들어가는 턱, 여기 턱 쪽에 이렇게 여기 들어가는 부분이 있다 그래요. 거기 이렇게 좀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해주면은 조금 긴장이 풀린다고 합니다. 지금 해봐야 소용없고요. 네. 그리고 옛날에 그것도 약간 고전인데 슈퍼맨 자세라고 아세요? 이렇게 쳐보시면 나올 건데 <laughs> 이렇게 딱 제가 지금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그걸 해가지고 그런 자세부터 이렇게 하면은 뭔가 좀 자신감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런 것도 있고 물리적인 방법 그런 것들도 있고, 또 멘탈적으로는 옛날에 개그우먼 누구지? 장도연인가? 그분이 이제 말씀하셨던 건데 욕을 이 새끼들 다 밥이다 이렇게. 예. <laughs> 오늘 그러니까 하객분들을 비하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난 그냥 개쩐다, 나는 개짱이다, 나는 여기서 그냥 캡, 너 맨날 말투인가 아무튼 난 여기서 짱이다, 리얼 막 진짜 개쩌는 사람이다, 이런 느낌으로다가 마인드셋을 딱 하게 되면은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진짜 뭐 사실 뭐 아마추어 동호회 같은 경우는 공연 같은 거 할 때 진짜 다 지인분들이 오니까 호응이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 근데 뭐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직업이 이제 강사니까 가끔 이제 진짜 어르신들 막 5, 60대 막 이런 분들 모시고 진행할 때가 있어요. 가끔 공무원 막 고위 공무원들 이런 분들을 모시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는 긴장이 좀 됐던 것 같아요. 아니면은 막 1000명 공식 행사 아나운서 톤으로 막 이렇게 막 해야 되는 그런 것들도 있어요. 틀리면 진짜 엄청 좀 진짜 막 좀 엄청 큰 실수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니까 그때는 늘 마인드셋으로 얘네들 다 밥이다 뭐 이런 느낌. 네, 좀 다 이길 수 있다. 예, 마치 이순신 장군님의 마음이랄까요? 네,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고 죽을 고자 하면 살 것이다, 이런 느낌으로. 아무튼 뭐 그런 느낌으로다가 마인드셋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미 <laughs> 죄송합니다. 아침마다 이래. 연습은 충분히 했을 거 아니에요. 솔직히 연습은 했을 거니까 이제 뭐 그 연습한 만큼 그대로 가지고 무대 올라가기 전에는 그냥 아, 틀리지만 말자 이런 마음보단 그냥 연습한 것만큼 보여주자 뭐 이런 느낌으로, 그만큼 연습이 중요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다고 좀 말하고 싶었는데, 아무튼 뭐 그런 것들 좋을 것 같아요. 연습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네, 연습을 하러 가잖아요. 이건 너무 꿀팁, 진짜 이거는 진짜 너무 꿀팁인데. 네. <laughs> 보통 노래방 가서 많이 연습하세요. 이제 뭐 근데 노래방에서 연습을 하시려면은 진짜 에코를 다 빼고 마이크 음량도 조금 줄이고 정말 내 목소리가 온전히 들리게 하면서도 녹음을 해요. 요 정도급 아니면 노래방에서 하는 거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거기는 마법의 공간이에요. 예, 지금 <laughs> 거기는 이제 아무리 에코를 줄이고 뭐 한다고 해도 이제 여러분 잘 모르겠 리시브라는 것도 있고 delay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막 그런 어떤 음악 효과들인데 내 목소리가 내 목소리가 아닐 거예요, 분명히. 예. 그래서 연습실을 추천합니다. 플랫폼은 스페이스 클라우드라는 플랫폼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 사는 지역을 치면은 이제 연습실이 나옵니다. 보통 저렴한 곳은 진짜 1시간에 2,000원 정도 하고, 보통은 한 5,000원에서 6,000원, 그리고 좀 비싼 곳은 10,000원까지도 가는데, 그런 연습실을 잡아서 꼭 연습을 해보세요. 마이크 없이. 무조건 추천합니다. 자, 이유가 딱 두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제 거기서 하게 되면은 이제 아, 와우, <laughs> 어씨, 생각보다 노래가 쉽지 않구나. <laughs> 오씨, 그동안 마이크를 썼던 내 자신이 노래가 잘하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못하는구나. 뭐 이런 자기 비하를 하라는 건 아니고 이런 것도 느끼면서 오히려 객관적으로 좀 바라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연습이 좀 더 효율적이 될 거고, 두 번째는 생각보다 결혼식장 마이크가 안 좋은 경우가 진짜 많아요. 네. 우리가 내놓으라 하는 호텔 결혼식장도 안 좋은 경우가 진짜 많아요. 이게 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안 좋다기보다는 사실은 우리가 노래방 마이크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그게 안 좋다고 느끼는 거지. 예, 사실 결코 안 좋은 시스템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안 좋은 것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내가 뭐 가서 뭐 저기 뭐 이렇게 뭐 음향 장비를 가져갈 수는 없는 거잖아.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저는 그렇게 연습실을 가서 노래를 해보는 경우도 좋겠다. 그리고 연습실마다 조금 차이점이 있는 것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은 뭐 장소에 따라서 이렇게 울림이 진짜 큰 곳도 있고 울림이 아예 없는 곳도 있고 약간 애매한 곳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약간 중간 느낌. 너무 울림이 없는 곳으로 가게 되면 미쳐요. 목이 막 나갑니다. 막 힘들고 울림이 좀 있는 곳을 선택하는 방법은 이게 유리 있잖아요. 유리가 많은 곳이 좀 울림이 더 있어요. 지하거나 약간 이런 것들. 보통 연습실에 지하고 이렇게 유리가 많은 곳이 있는데 그곳은 엄청 울릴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뭐 이런 것도 꿀팁입니다. 네, 그래서 노래방 가느니 울림 많은 곳에 사는 게 훨씬 낫다. 몇백 배 낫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충분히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건 좀 이거 좀 꿀팁인데 <laughs> 연습할 때 이렇게 이제 제가 축가 의뢰를 받으면 보통 지인분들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지인한테 이렇게 생색을 좀 내주세요. 뭐, 아, 나 이렇게 좀 뭐, 야, 나 뭐 연습하러 가. 뭐 이런 것보다는, 야, 오늘, 연습하러 왔는데, 아, 노래 진짜, 나 오늘 연습하러 왔는데, 아, 연습하다 보니까 정말 너희 축하, 아, 진짜, 정신, 잠깐만, 다시, 예. 아, 정말 연습하러 오니까, 연습해서 이제 축가하는 상상을 해보니까 정말 너무 행복, 나도 너무 행복하다. 너희를 축하해줄 수 있는 이 기분 정말 너무 행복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laughs> 돌려 돌려 말하면 그 친구 입장에서는 아, 이 친구가 날 위해서 이렇게 따로 연습실을 잡아서 연습도 하는구나 라는 마음도 들 거고 되게 고마워하겠죠. 그리고 이제 연습실비 얼마나 나왔는데 이러면서 조금 그런 거에 대한 것도 챙겨줄 수 있고, 근데 이런 거는 뭐 돈적으로 계산적이라기보다는 서로 좋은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생색을 내지만 나는 야, 나 널 위해서 하고 있어 이런 것보다는 아, 정말 나도 너무 행복하다. 크, 너희를 축하해주는 이 마음 정말 돈 주고 살 수 없는 마음이다. 이런 느낌으로 좀 과장한 거긴 하지만 이렇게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해주면 굉장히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연습은 얼마나 충분히 하냐 이렇게 좀 질문 주신 분도 계실 수가 있는데, 연습은 진짜 그냥 내가 느낍니다. 아, 딱 이 정도면 좋을 것 같아. 딱히 가사를 외우지 않아도 그냥 가사가 알아서 내 입에서 튀어나올 정도. 요 정도가 일반 그냥 아마추어들이나 뭐, 일반 아마추어도 아니, 일반인들이 하는 정도의 연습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개인적으로 저는 가사 보면서 부르는 걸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뭐 성의 없다 뭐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저도 뭐 가끔 이제 볼 때도 있었지만 성의 없는 거의 개념은 아니고, 이게 사실은 축가라는 게 정말 축하해주는 의미인 거잖아요. 근데 내가 노래하는 동안 가사만 보고 계속 부르고 있으면 분명히 나의 진심이 축하의 마음이 전달이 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시선 처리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반주도 나오고 할 거잖아요. 그때 멘트를 좀 민망하니까 <laughs> 반주가 길 경우에 멘트를 해요. 뭐 반주가 나오는 동안 뭐 정말 신랑 신부 너무 축하하고 우리 신랑 신부를 위해서 박수 한번 줄까요? 뭐 이런 멘트도 괜찮고 이렇게 편안하게 해주면 되고, 그리고 그러면서 시선 처리가 뭐 신랑 신부 뭐 1절 때는 1verse, 그러니까 좀 초반부 때는 뭐 부르면서 신랑 신부 뭐 바라보면서 뭐 가사에 뭐 따라서 뭐 불러보면서 딱 정말 그 사랑하는 마음, 축하의 마음 가득 담아가지고 신랑 신부도 바라보고, 그 다음에 좀 이제 사비 후렴구 가면서는 또 관객분들도 약간 봐주면서 이렇게 싹 이런 약간 느낌, 네, 또 봤다가 또 뭐 약간 하늘도 봤다가 뭐 약간 아 뭐 약간 그런 것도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가사가 뭐 저 하늘에 뭐 이런 뭐 하늘 다 봤다가 막 진짜 막 그런 어떤 느낌, 예. 이렇게 좀 하다가 하게 되면 일단은 어우 저 사람 축가 되게 전문으로 하시나 보네 뭐 느낌도 들 수가 있고 정말 그 진심이 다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가사는 없이 하는 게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선 처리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말씀드리다가 생각이 난 건데, 이렇게 물론 신랑 신부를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소개팅 같은 거 할 때 눈 쳐다보기 힘들면 미간 쳐다보라고, 미간. 그래서 신랑 신부의 <laughs> 미간을 쳐다봐 주세요. 슉 이렇게 하면서 표정을 정말 그 축하하는 마음 담아서 막, 하, 막 이러면서 신랑 신부 쳐다보고, 또 관객들을 볼 때는 저 같은 경우는 눈을 쳐다봐도 괜찮아요. 왜냐면 저는 무대에 많이 섰었고 하다 보니까 전혀 긴장이 안 됩니다. 만약에 좀 일반인이, 물론 저도 일반인 수준이지만 아무튼 일반인이 하객분들을 쳐다보다가 와씨 어떤 분이 봤는데 표정으로 저 새끼 얼마나 잘하나 보자 이렇게 보고 있다가 눈 딱 마주치잖아요. 그러면은 멘탈 와 나가 갑자기 가사 까먹어. 갑자기 그래서 이래 갑자기 부르다가 뭐 이럴 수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좀 꿀팁인데, 그러니까 보통 앉아 계시잖아요. 저는 약간 단상 위에 올라가 있고, 그러면은 저기 문 뒤에 보면 신부 입장하는 그 문이 있어요. 그 문의 약간 중간쯤 그쪽을 바라보면서 그 라인으로 이렇게 쭉 라인을 쭉 그려요. 그 라인으로 이렇게 라인을 쭉 그려가지고 그 라인으로 이렇게 싹 훑으면서 보면은, 예, 전혀 사람들과 눈 마주칠 필요도 눈 마주칠 그런 경우도 없을 거고요. 그리고 하객분들 입장에서도 저 새끼 왜 위쪽 보는 거야? 이렇게 절대 생각 안 합니다. 절대 생각 안 하니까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선처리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해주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좀 다, 제가 아침마다 뭐 이래. 비염은 아니면서 왜 이런지 몰라. 아무튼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서로 축가 꿀팁 같은 것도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무튼 저는 또 목이 굉장히 잠겨있죠. 빨리 지금 유산소 운동도 하면서 이렇게, 아 맞아, 이거 꿀팁인데 맞아, 말한 김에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laughs> 목 푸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치면 진짜 많이 나와요. 개인적으로 영상 추천해주고 싶은데 제가 이거는 나중에 혹시라도 궁금한 분이 계시면 나중에 고정 댓글이나 이런 걸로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 찾아봐도 나오는데 전 노하우인데 이제 이게 유산소 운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목이 좀 풀리던데, 이게 어쨌거나 근육이잖아요. 목도 성대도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땀을 흘리면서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은 이게 숨도 쉬니까 어쨌거나 이게 근육이 좀 이완이 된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 좀 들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좋다. 예, 유산소 운동 하면 좋고, 무조건 좀 내가 평소에 목이 좀 약한 분들은 6시간 전에 일어나고, 좀 괜찮다는 분들은 4시간 전에는 무조건 일어나라. 네, 요거는 진짜 꿀팁입니다. 나 결혼식 11시 반이야. 어떻게 목 풀지? 다 필요 없어요. 일단 일찍 일어나야 돼요. 진짜 일찍 <laughs> 일어나야 돼. 그래야 목이 풀리지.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축가에 대해서는 이 정도 꿀팁과 약간 다양한 이야기들 좀 해봤습니다. 진짜 변수가 많을 거예요. 네, 갑자기 내가 축가하러 갔는데 오씨, 축가팀이 하나 더 있는 거야. 근데 와씨, 노래를 너무 잘하시는 분이 계셔. 그러면은 이제 또 클래스 있지. <laughs> 그때는 그분을 뒤로 미루고 내가 그 전에 하고 이런 <laughs> 느낌으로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농담이었고요, 이거는. 아무튼 축가하시는 모든 분들 꼭 좀 만족스러운 결과 이뤄내가지고 정말 그 결혼식, 멋진 결혼식이잖아요. 그 결혼식에 여러분들의 축가가 좀 더 축복하고 이런 느낌으로 더 멋진 결혼식을 만들 수 있길 바라면서, 네, 저는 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